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구약성경 천백육십 면에 있습니다. 에스겔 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그가 큰 소리로 내 귀에 외쳐 이르시되 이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이 각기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나오게 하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여섯 사람이 북향한 윗문 길로부터 오는데 각 사람의 손에 죽이는 무기를 잡았고 그 중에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찼더라. 그들이 들어와서 놋제단 곁에 서더라. 그룹에 머물러 있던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에 이르더니 여호와께서 그 가는 베옷을 입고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을 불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푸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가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성전을 더럽혀 시체로 모든 뜰에 채우라. 너희는 나가라 하시매 그들이 나가서 성읍 중에서 치더라. 그들이 칠 때에 내가 홀로 있었는지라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아하 주 여호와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분노를 쏟으시오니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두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의 죄악이 심히 중하여 그 땅에 피가 가득하며 그 성읍에 불법이 찼나니 이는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으며 여호와께서 보지 아니하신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하시더라. 보라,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먹그릇을 찬 사람이 복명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내가 준행하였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지고 긍휼이 없으면 일어나는 일, 긍휼이 없으면 일어나는 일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구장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또 경고하셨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심판이 실행되는 장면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그렇습니다. 철저한 이 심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지었던 자신들의 죄에 대한 책임을 철저하게 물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심판은 그저 말뿐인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처참한 살육과 파멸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먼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역사적인 사실을 통하여서 이것이 실제로 일어났음을 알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역사 속에서 정말 처절하게 멸망하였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하지만 아직 그 처참한 멸망을 당하지 않고 경고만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저 막연한 생각만 가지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실상을 여실히 보여주시는 겁니다. 자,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관할하는 자들로 죽이는 무기, 즉 살상 무기를 들고 나오도록 부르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호, 호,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총 일곱 명인데요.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는 자들입니다. 그 중에 여섯 명은 손에 살상 무기를 잡고 나머지 한 명은 가는 베옷을 입고 허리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고 나오죠. 그래서 여섯 명은 살상 무기를 잡고 직접적으로 심판을 집행하는 자들이라면 이 한 사람은 가는 베옷을 입고 또 허리에 그 서기관의 먹그릇을 차고는 그 여섯 명이 심판을 집행하기에 앞서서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구원받을 의인들을 구별하며 그 이마에다가 표를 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확실하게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심판이 진행되는 것들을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보여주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 철저한 심판에 대한 의지를 두, 이 두 번에 걸쳐서 똑같은 표현을 사용하시면서 여실히 보여주십니다. 먼저 오 절을 보면요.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풀지 말고. 자, 다음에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갚으리라. 자, 오늘 말씀 오 절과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두 번에 걸쳐서 동일한 표현을 사용하시죠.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긍휼을 베풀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그 죄악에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겠다라고 경고하시면서 내가 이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 긍휼을 베풀지 않겠다라고 두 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긍휼을 베풀지 아니한다라는 이 말, 보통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긍휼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 긍휼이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 단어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여기서 사용된 단어는 헤세드가 아니라 하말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도 유독 이 에스겔에서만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무려 여덟 번이나 사용되는데요. 여덟 번에 걸쳐 계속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겠다. 내가 긍휼을 베풀지 않고 이들을 심판하겠다. 그 긍휼 없음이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하나님께서 살상 무기를 든, 죽이는 무기를 든 자들을 통하여서 성읍 곳곳을 다니면서 아주 처절하게 심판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못할 때 일어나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이 히브리어 하말이라는 단어가 그러면 이 헬라어 칠십 인역에서도 쓰이느냐를 봤더니 이 헬라어 칠십 인역에서는 페이도마이라는 단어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이 신약 성경에 어디 써있냐 보니까요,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 쓰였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보니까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자, 여기서 이 페이도마이라는 단어, 그러니까 구약에서 히브리어 하말이라는 단어가 이 칠십 인역에서 번역될 때 써있던 단어가 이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범죄한 천사들도 용서하지 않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천사들을 지옥에 던져서 구덩이에, 어두운 구덩이에 두셨다라고 말합니다. 언제까지요? 심판의 때까지. 이처럼 하나님의 긍휼이 사라지면 그 결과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현실로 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범죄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않으면 이런 일을 마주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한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범죄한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지 않으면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 가운데에 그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긍휼을 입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자, 이 히브리어 하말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곳을 찾아보니까 출애굽기 이 장 육 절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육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자, 출애굽기 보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 아기 모세를 갈대 상자에 태워서 강물에 띄워 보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애굽의 바로 왕이 내린 명령에 의하여서 이 아기 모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기를 혼자 상자에 넣어서 강물에 띄워 보내는 것도 사실은 죽음을 각오한 행동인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때 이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나왔다가 상자 속에 있는 이 아기 모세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상자 속에 아기가 우는 것을 보았을 때 바로의 딸이 그를 불쌍히 여겼다라고 합니다. 이때 쓰인 단어가 바로 이 히브리어 하말입니다. 바로의 딸이 모세를 보며 느낀 그 불쌍히 여김은 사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가지셨던 불쌍히 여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이 긍휼이 아기 모세를 죽음에서 건짐받게 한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긍휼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짐받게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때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그 죽음에서 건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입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에 긍휼을 베푸시는 자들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마에 표를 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심판을 면하게 해주십니다. 자, 과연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자, 어떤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고 하십니까? 성읍 가운데에 그 성읍에 일어나는 일들로 인하여서 탄식하며 우는 자, 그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고 그 이마에 표를 얻은 자들은 여섯 명이 다니면서 칼로 심판할 때에 그들에게까지는 그 칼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땅 가운데 일어나는 가증한 일을 보면서 탄식하며 우는 자들, 죄악을 보며 탄식할 줄 아는 자, 이 땅의 죄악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그 죄를 미워하는 자, 이 땅의 황폐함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우는 자, 그 자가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자입니다.
그래서 탄식하며 운다라는 이 행동은 회개의 행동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은 자신의 죄를 위하여서 울 뿐만 아니라 동족의 죄악을 보면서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민족의 죄 앞에서 눈물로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자들인 것이죠. 먼저는 죄와 구별된 자들, 그리고 그 죄를 보면서 눈물 흘리며 기도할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긍휼을 받을 자들입니까? 죄를 보며 탄식하는 자들입니까? 눈물로 회개하고 계십니까? 나의 죄뿐만 아니라 이 시대의 풍조와 또 민족의 죄 앞에서 정말 통감하는 심정으로 눈물 흘릴 수가 있으십니까? 오늘 이 새벽 우리 함께 이 시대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민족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를 위하여서 함께 탄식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나의 죄를 위하여서 먼저 눈물 흘리며 탄식하며 울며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 이 시대를 위하여, 이 민족을 위하여, 이 나라를 위하여 불쌍히 여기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불쌍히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공동체를 위하여서, 이 민족을 위하여서, 이 나라를 위하여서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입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